무너지는 마지막 제국, 그리고 다시 오실 왕 예수 그리스도. 다니엘서 2장 큰 신상에 대한 예언의 말씀은 인류의 역사의 마지막을 예언한 놀라운 말씀입니다. 다니엘 2장 31절에서 33절까지 보면, 금머리는 바벨론, 가슴과 두 팔인 은은 메대와 바사, 배와 넓적다리인 놋은 헬라, 종아리인 쇠는 로마, 그리고 철과 진흙이 섞인 발은 마지막 시대의 열국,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연합된 세상의 마지막 제국을 의미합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그 발은 약합니다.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없는 이 세상 제국 연합은 쇠와 진흙의 조합처럼 강한 듯 하나 주님 앞에서 쉽게 무너집니다. 그때 사람의 손으로 다듬지 아니한 돌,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임하십니다. 다니엘 2장 34절에서 35절까지 그분은 다시 오셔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권세를 심판하시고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다니엘 2장 44절 바벨론도 메대와 바사도 헬라도 로마도 사라졌고 현대의 강대국들도 그리고 이 세상 마지막 대제국인 큰 음녀 바벨론도 사라지겠지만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히 서 있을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은 어느 나라에 속해 있습니까? 무너질 세상입니까? 아니면 다시 오실 왕의 나라입니까? 그 돌이 태산을 이루어 온 세상을 채웠더라. 다니엘서 2장 35절. 주여, 우리가 주님께 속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기도 올립니다. 아멘.